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큐 앤 에이 이 영상은 세 번째 영상이에요. 큐 앤 에이 세 번째 영상이고, 어, 선생님이 한 학교만 수업을 하는 게 아니라 세 개 학교를 겸임하고 있어요. 잘 그 모르겠지만 순회 겸임이라는 제도가 있어서 한 학교에서만 수업을 하는 게 아니고 음, 총 세 개 학교를 돌고 있습니다. 이 영상을 지금 같은 <laughs> 컨셉으로 세 번을 찍는데 어, 여러분이 지금 세 번째 영상을 보는 주인공입니다. 여러분들한테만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. 특별한 겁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이제 질문을 또 올려줬는데 재미있게 한번 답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 보내줬어요. 아직은 조금 낯선 것 같아요. 무슨 내용 배울지도 궁금합니다. 정보수는 어떻게 진행되나요? 낯설죠. 선생님 얼굴은 이제 조금 알겠지만 선생님은 여러분들 얼굴을 알 수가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 재미있게 그리고 많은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분들 생활과 정말 밀접한 내용들로 꾸며볼까 합니다. 선생님은 언제 우리 중학교로 오셨나요? 올해 왔습니다. 정보가 어떤 것을 배우는지는 모르지만 재밌는 걸 배우고 싶네요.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? 삼천 살입니다. <laughs> 정보사회 직업에는 무엇이 있나요? 소프트웨어 개발자도 있고 이런 스마트폰에서 쓰는 앱을 개발하는 개발자도 있고 해킹, 정보보안과 관련된 업무를 맡는 사람도 있고 너무 다양해서 하나로 이렇게 콕 집어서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소프트웨어를 잘 배워놓으면 정말 많은 직업군에 도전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정보라는 과목은 왠지 어려울 것 같았는데 선생님이 유쾌하셔서 재밌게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고마워요. 정보라는 과목에 대해서 선생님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정보라는 과목은 미래에 우리나라를 먹여 살릴 과목이다. 아직 정보라는 과목이 뭔지 잘 모르겠어서 더 자세히 알아가고 싶어요. 선생님이랑 같이 더 자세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보가 뭔지 궁금해요. 어, 미리 알려주면 <laughs> 재미가 없으니까 자료와 정보에 대해서 조금 더 찾아보고 싶으면 미리 찾아보는 것도 좋은 공부가 될 것 같습니다. 굳이 질문을 하자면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질문, 엄마가 좋아요? 아빠가 좋아요? 저는 두 분 모두 사랑합니다. 네. 처음 들어본 과목이고 중학교 가서 배우는 과목 중에 정보라는 과목이 있다는 걸 알게 됐고 중학교, 고등학교 언니들한테 물어봤는데 재미있다고 해서 기대가 됩니다. 빨리 개학해서 배우고 싶어요. 정보라는 과목에서 주로 뭘 배우는지 궁금합니다. 정보라는 과목에서는 우리가 문제 해결이라는 그 주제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더 잘 해결할 수 있을까? 그 과정에서 컴퓨터라는 자원을 활용해서 문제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배웁니다. 온라인으로 수업하실 때 불편하지 않나요? 불편하죠. 근데 이런 상황도 이겨내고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게 정보 선생님으로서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더 편하게 바꿀 수 있을까를 항상 고민하고 더 재미있게 수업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정보가 재미있겠다는 생각을 했다. 아, 고맙습니다. 누구지? <laughs> 기억할게요. 선생님은 왜 정보쌤이 되었나요? 아, 이건 좀 인생 얘기인데. 나중에, 나중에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할 수 있을 때 길게 한번 얘기를 꺼내볼게요. 지금 얘기를 꺼내면 영상이 한 1시간 넘어갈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큐 앤 에이를 간단하게 맞춰봤어요. 다음에는 더 다양한 주제들을 가지고 많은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선생님하고 재미있는 정보 수업 시간 만들어 가 보도록 해요. 알겠죠? 건강한 모습으로 조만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